송정리 해수욕장에 왔어요 지금. 음. 왜 그 상의 탈의하고 이런 것도 <laughs> 딴 데서는 못 하잖아. 근데 해수욕장에서는 정당화되고 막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런 국룰에 굉장히 약하잖아요. 그죠? 네, 요즘은 상의 탈의도 잘 안 해 거의. 왜? <laughs> 왜? 아. <laughs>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말랬어. 차고 안 해. 하지, 하지 마. 아, 팬티, 팬티 갈아입고 없다고 진짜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. <laughs> 와, 햇빛 정말 강렬하고 좋습니다. 예. 자외선 많이 쬐나, 쬐놔야죠, 맨살로. 어? 자외선은 맨살로 쬐는 거예요, 여러분, 참고로. 음. 아이고, 시원하다. 뭔 소리야, 그건 또. 어? 뭔 소리야. 뭐야, 아와와야, 뭐야, 그게 뭐야, 그게. <laughs> 아. 아이고, 마지막 여행이에요. 해나랑 같이 딱 나는 그러니까 참 그렇다. 여러분도 마, 많지 않잖아, 이런 사람, 그잖아요. 이게 유튜버 하다가 와이프 잃고 <laughs> 딸 데려온 딸도 곧 보내야 되고 잔인하다 진짜. 네. 잔인해. 물론 하나님 뜻이 또 있겠지. 저는 하나님 지혜를 믿어요. 아니, 여름철에 뭔 잠바를 입냐고. 어?
어쩌라고!
안 덥냐고. 어? 안 덥냐고.
더 받고 싶냐고.
<laughs> 하지마. 맨날 가까운 서해안만 가다가 동해안 바다 보니까 진짜 달라. 물이. 어? 물이 달라요. 그리고 야, 여자들 물도 달라요. <laughs> 아빠 오늘 부산 아가씨 꼬실 거야.
우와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왜? <laughs> 왜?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아, 차가! <laughs> 하, 꼬시면 안 돼? 아, 차가! 아파, 아파, 아파. 아파, 하지마. 아, 아파.
짤.
맨차를. <laughs> 굉장히 과학적 성향이 있는 아이예요.
짤.
<laughs>
봐봐.
어? 누구 만나면 안 돼, 파파? 어? 아파! 하지 마.
아, 이제는 물에 젖어갖고 손이 그래갖고 안 때려지잖아.
아니, 물에 젖은 손으로 때리면 더 아프지, 씨.
아, 뭐래. 잘 안 때려져.
아, 아파!
때려지네. 아, 너무 아쉽다.
아, 난폭한 년, 진짜, 씨. <laughs> 아, 아프다니까.
아쉽다.
아, 씨.
어, 누가 닦을 거 없죠?
닦을 거? 차 안에 물티슈 있어.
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 아, 존나 힘든데?
아, 말 좀, 좀 순화하자, 좀.
아니, 진짜 이거 너무 힘들잖아. 이거 왜 이렇게 간격이 커?
아, <laughs> 아, 진짜 시원하고 좋습니다.
진짜 더럽게 힘듭니다, 이거.
예, 시원해. 더운 여름인데 더위가 느껴지질 않아요 지금.
다 와.
바람도 정말 시원하게 불고.
다 와.
뭐가 덥, 덥기는 뭐 썩으려는. 아! 아, 오늘 뭐 저녁 먹으면서 같이 또 얘기 많이 할 거지만은 해나한테는 뭐 부탁, 목사님 가정으로 가니까 맨날 어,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다 하면서 <laughs> 그 교회 가는 거 되게 극혐해라 해요. 근데 매일같이 손잡고 기도하고 이런 거는 되게 어, 좋아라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뭐 마지막 가는 날에도 그런 부탁도 하게 될 거지만은 어, 교회 뭐 네 주장에 따라서 이렇게 안 가는 거 괜찮다. 목사님 가정으로 가더라도. 근데 어, 최소한 예수님을 놓지 말고 살아라. 그런 부탁만은 제가 또 했었고 오늘 또 할 것이고 마지막 날도 할 거예요. 어디를 가든 아, 선한 싸움 다 싸우다가 의의 면류관 받고 천국 가는 거, 그게 그거 그, 그게 다야 해나야. 어? 나중에 이 영상 또 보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게 다야. 파파 말 믿어도 돼. 그게 다야 진짜로. 현재 <clears throat> 식당에 왔습니다. 사만 오천 원짜리 산낙지 주-, 주문했고요. 음, 뭐, 그거 찍어야 되나? 음, 알았어, 알았어. 그거, 그거, 그거 시켰어. 그거, 그거. 어, 이따 부족하면은 새우고기, 새우고기 먹어 이따가. 어? 알았어, 그만해 이제. <laughs> 그만해 이제. 제가 회를 좋아해가지고 여름철에 회 먹는 거다 아니다 뭐 이런 말들 많은데, 근데 일단 산낙지로 만족하기로 했어요. 음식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전라도에서 왔잖아 저는. <laughs> 전라도, 전라도에서 오신 분들은 그 가성비나 이런 거 따지다 보면 딴 데서 뭘 못 먹어요 사실은. 근데 뭐 먹어야지 어쩌겠어. 현재 음식 세팅되고 있고요. 아, 배고파요. 지금 점심 때 대충 먹어가지고 <laughs> 배고파 죽겠어요 지금. <laughs>
자, 젓가락, 나무 젓가락 낙지라서.
예예. 좀 더 더 많은 얘기 나누고 싶어가지고 저녁 식사를 좀 일찍 했어요. 지금 좀 밝죠. 거의 한 네 시쯤 먹었던 것 같아요. 반찬 가짓수와 이 맛은 전라도에 비하면 택도 없고요. 자, 기도합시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음식 주셔서 감사하고 모든 일들 주님께서 다 하시는 일이오니 저희는 주님께 맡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비나이다. 아멘. 군침을 오백 씨씨 흘려버렸습니다. 얘는 꼬시래기라고 하지, 꼬시래기. 아.
소주 빼!
낙지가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<clears throat> 희생했어요, 희생. <laughs> 아, 불쌍한 낙지? 낙지를 어디서 낙지? <laughs> 표정 그 뭐야? <laughs> 에, 빨리 먹자. 산낙지가 좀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새우 일곱 마리 더 추가했어요. 어. 한 마리에 오천 원. 맛있네요.
맛있어야지.
이게 비싸면 더 맛있게 느껴야 돼, 그지?
응. 맛없으면 신고 때려야 돼.
<laughs> 그렇다고 신고까지 하면 안 되지.
아니야, 신고 때릴만 해.
어. <laughs> 뭐가 또 파파 때문이야.
내 맘이야.
그래?
응.
음, 많이 먹어 오늘.
맛있다.
음,
맛은 있는데
음.
힘들다 그냥.
<laughs>
양말 없이 그냥 운동화 신었더니 손이 너무, 아니 발이 너무 아파.
발에 땀 차. 이따 가서 씻어. 발냄새 나니까.
그건 아니고
예,
발에 땀은 잘 안 나거든?
예.
근데 그냥 아파.
아파.
응.
<clears throat>
무서워 죽겠어.
이제는 산낙지가 아니라 죽은 낙지지. 꿈틀대지도 않잖아, 이제는. <laughs> 죽은 낙지. 사, 눈깔, 눈깔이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나를 먹을 텐가? 나를 먹을 텐가? 나를. <laughs>
아유,
야, 다 먹어버렸어요. 다. <laughs> 이거는 아까 그 공포스러운, 공포스러운 눈깔. <laughs> 우리 애는 회나 산낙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. 목사님 댁으로 갔는데, 목사님들? 목사님들이 아니라 목사님, 목사님? <laughs> 눈깔은 별로 안 좋아하니까요. 회나 이런 거 자주, 자주 사주세요. <laughs> 좋아해요. <laughs> 눈깔은 안 먹어. 완전히 클리어. <clears throat> 음, 자랑.
사랑.
음, 음.
내 입으로써. 님들도 제 삶.
아이고, 마지막 쪼가리까지.
어, 이거 마지막 쪼가리 아닌데?
<laughs> 그래? <laughs> 남았네, 그래도. <laughs> 그래서 원래는 회 먹으려고 그랬는데 회를 하는 데가 지금 없다. 아.
대신 산낙지.
와, 부산 송정해수욕장 전경이에요, 지금. 이렇게 젊은 남녀들. 아, 그리고 요거, 요거.
다 먹었죠?
아, 축하해요.
어, 여기 하나 쪼가리 남았다.
<laughs> 아, 목사님, 복음 전파 열심히 하셔가지고 <laughs> 돈 많이 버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새우도 완전히 킬했습니다. 킬. 칠월 이십구일 날, 그러니까 해나가 아, 이 시점으로 삼 일 뒤인 팔월 일일 날 드디어 다른 가정으로 옮겨간다는 말을 듣고서는, 아, 그러니까 그 세이브 칠드런 측에서 그 통보를 받고서는 표정 관리가 안 돼가지고 스스로 찍었던 사진인데, 제가 그 어떤 형용어로 아니면 방송 제작 기술로 이렇게 표현해낼 수 있는 그런 감정이 아니어서 그냥 이 한 컷으로 이 시스템화되어진 이 세상에 대한 제 감정을 그냥 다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나와, 나와봐, 좀 나와봐, 잠깐만. <laughs> 어차피 지금 파파 이따 저녁에 따로 약속, 있- 약속 있을 것 같아서 모르, 모르니까는 이따가 저기 뭐야 소고기 예, 구워서 먹고 마지막 인사, 인사를 지금 해야 될 것 같아.
어, 어,
<laughs> 연락 자주 하고.
어.
<laughs>
싫어.
네. 아빠 표정 보느라 눈치, 눈치 보고 앉았어 지금. 어? 대들어? <laughs> 써 그냥. 마지막 부탁 알지 파파 거?
어,
어. 아, <laughs> 예배 이런 거 안 해도 되니까.
아,
알았지? 잘, 잘 가고 파파 내일 아침 안 깨운다.
아,
아, 아, 알았어. 그러면은 오늘 인사한 거니까 다음에 연락도 하자.
아.
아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이야.